아프리카티비엔 추천과 즐겨찾기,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. 따봉!
이제 내가 친구랑 갔었던 얘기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음. 그 저희는 게이잖아요. 그래서 남자를 좋아하는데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리면 목욕탕 가면은 그 잘생기고 몸 좋고 훈남인 분들 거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목욕탕 가서 누구를 좋아한다, 남한테 성적인 시선을 느낀다 이런 거 거의 없어요. 그치만 내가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가끔 가는데 중학교 때 내가 친구들이랑 이렇게 막 이번에 이번 주에 목욕탕 갈 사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, 내가 좀 약간 호감이 있는 친구가 같이 가게 됐어요, 드디어.
기다리고 있었어요, 그거?
아니지, 그 친구는 같이 안 갔었는데 원래 우리 목욕탕 멤버가 아니었는데 갑자기 같이 가겠대. 그래서 난 너무 좋죠. 왜냐면 목욕탕 가서는 뭐 내가 원하는 걸 다 볼 수 있으니까. 그래서 그 친구랑 이제 드디어 같이 가게 된 날이 돼가지고 이제 목욕탕을 갔는데 이제 당연히 옷을 벗을 때부터 설레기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순수할 때라서 뭐 그 친구랑 성관계를 한다, 그 친구랑 뭐 몸을 섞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좋아했을 때, 중학교 때니까 그냥 순수했을 때. 음. 그래서 아, 목욕탕 갔는데 그 친구가 옷을 벗는데 그 친구가 태권도를 하는 친구라서 몸이 되게 탄탄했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았었어. 그냥 와, 저 친구는 몸이 이쁘다. 엉덩이도 되게 예쁘고. 그때부터 내가 공격수 기질이 좀 있었나 봐. 엉덩이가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랑 이제 목욕탕에 갔는데 그 친구가 되게 장난꾸러기였어요.
네.
그 친구가 이제 중학교 때니까 같이 냉탕에서 수영하는 게 보통 처음이거든요. 막 수영을 해. 근데 수영하고 막 물장구도 치고 하는데 그 친구가 자기 오줌 싸는 거를 보래요.
네?
그 냉탕 안에서. 그래서 보니까 그 친구 가, 그 친구 가지에서 노란 물줄기가 막 나오는 거야.
안에서 싼다고?
그니까 그게 그러니까 너무 장난꾸러기였던 거지.
어, 싸진 않았는데.
그래서 막 갑자기 오줌을 막 싸는데 진짜 너무 노래가지고 그 물에서 노란 줄기가 나오는 게 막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근데 싫진 않았어. 그게 내 몸에 닿고 이러는 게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막 오줌을 싸는 걸 보래. 너무 장난꾸러기였었어요. 내 기억 나는 게 있어. 너무 그때 나름 충격이어가지고 기억이 나는데 막 오줌을 싸는데 막 노란 물줄기가 거기서 막 나와. 그래서 으 했지만 나쁘지 않았었다라는 기억이 좀 있고, 그리고 이제 방구를 막 끼는데 야, 나 방구 낀다.
<laughs>
방구 올라온다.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방구를 딱 꼈는데 보글보글보글 뭐가 올라와. 근데 진짜 방구를 낀 거야. 근데 그것도 귀여워 보이더라고요.
이렇게 맡았어요, 이렇게 건져가지고.
그때는 순수했을 때다. 순수했을 때다. 예. 그래서 그, 그 친구가 너무 장난꾸러기였지만 그 자체도 너무 귀여워 보였고 그때는 이제 성적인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. 네, 그래서 그리고 드디어 이제 온탕에서 때를 불리고 때를 밀 차례가 됐어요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친구 때를 밀어준다고 굳이 굳이 얘기해서 내가 이제 그 친구 때를 막 밀어주는데 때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음, 때가 많이 나왔어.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밀어주고 막 내가 좋아하는 친구, 순수하게 좋아하는 친구의 때를 밀어준다는 게 이건 사실 게이의 장점이네요. 게이니까 가능한 얘기네요. 여러분, 게이로 태어나서 행복합니다.
나도 여탕 가봤는데? 여탕 가서 내 친구 등 밀어줘봤다. 여자애.
뭐 지금 얘기에 맞는 얘기를 하세요. 지금 좋아하는 사람의 때를 밀어줄 수 있는 게 사춘기 때 누가 가능하냐? 게이가 가능하다. 게이로 삶에 너무 행복합니다.
음.
그래서 당시에 내가 좋아하는 친구 때를 막 밀어주는데 때가 막 많이 나와서 그게 물론 좋진 않았으나 진짜 열심히 밀어줬어요. 세신사가 된 것 마냥 막 두 손으로 막 구석구석 구석구석 잘 밀어주고 나중에 나랑 또 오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잘 밀어줬어요. 네.
음.
그래서 그냥 그게 끝이에요. 그 친구랑은 말 그대로 내가 순수하게 좋아했었던 친구다 보니까 그냥 때를 열심히 밀어줘서 다음에 나를 또 데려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진짜 순수하게 열심히 밀어줬었다.
그것도 밀어줬어요? 가지도 밀어줬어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오히려 그때는 순수했기 때문에 가지는 안 밀어줬어요. 예.
음.
내가 뭐 그냥 얘기를 지어낸다면야 가지를 뭐 밀어주고 그 친구가 가지가 서가지고 너 둘이 민망했다 이런 얘기 하고 싶지만 우리는 항상 사실에 입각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순수하게 때가 밀다 끝났어요.